코로나십구 사태로 가정예배에 대한 관심이 커진 상황이지만 막상 가정예배하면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가정예배 정착을 돕고 자녀에게 신앙을 전수할 수 있도록 길잡이 역할을 하는 온라인 플랫폼이 있습니다. 장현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국기독교목회자협의회와 한국기독교언론포럼이 지난 사월 발표한 코로나십구로 인한 한국교회 영향도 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사태로 집에서 예배를 드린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개신교인 오백사십구 명 중 약 구십 퍼센트가 가족과 함께 예배를 드려 좋았다고 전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가정예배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진 가운데 기독교와 유대교의 상호협력, 구호활동 등에 주력해왔던 한국 아이에프씨제이가 가정을 다음 세대 신앙전수의 장으로 삼을 수 있도록 나섰습니다. 예배가 어렵기만 한 가정에게 실천 방법을 제시할 수 있는 온라인 플랫폼과 유튜브 채널을 론칭한 겁니다. 가정의 힘이란 이름의 온라인 플랫폼에는 가정예배, 부모교육, 자녀교육 등의 주제별로 교육 자료가 올라갑니다. 자료에는 전문가와 목회자는 물론 학부모와 교사들이 가정예배에 대한 노하우를 나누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가정의 힘 티비에서도 가정예배 실천을 위한 콘텐츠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을 세우는 것을 가정의 목표로 삼을 수 있을지, 또 그것이 어떤 실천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지, 또 그런 실천들을 이어가는 과정에서 또 힘들어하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정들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도와야 될지, 또 그것을 잘하고 있는 가정들의 또 좋은 샘플들도 있고요.
한국 아이에프씨제이 측은 많은 부모들이 가정에서 믿음으로 자녀를 키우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알지만 자녀의 학업이나 사회적 성공에 대한 가치관을 놓지 못해 신앙교육이 제대로 되지 않을 때가 많다며 가정의 힘을 통해 성경적인 자녀교육관에 입각한 가정예배를 인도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국 아이에프씨제이는 콘텐츠 제공에 그치지 않고 한 달에 한 번 부모 간담회를 진행해 실제적인 가정의 문제를 공유하고 해결책을 제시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가정 현장의 이야기도 어, 저희 플랫폼에 담고자 하고 있습니다. 부모 세움학교라고 부모들이 교육하는 그런 세움학교, 부모 세움학교도 서비스를 저희가 꾸준하게 부모 간담회를 계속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미팅을 가지고 부모님들이 어, 가지고 계신 그 실제적인 고민들을 들어드리고, 더 많은 한국 교회 안에, 한국 가정 안에 진짜 자녀 교육을 올바르게 또 성경적으로 잘 시키고 싶은 부모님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다음 세대 복음화는 가정에서부터란 마음으로 시작된 온라인 플랫폼, 가정예배를 돕는 구체적인 지침들을 제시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뼈대 중심으로 시작하시면 되고요.
cts 뉴스 장현수입니다.
계속해서 하시.